있네요.
네, 삼육일칠 번님께서 전 평소에 많이 먹는 편은 아닌데 베프 두 명만 만나면 밥만 사 차를 먹어요.
그러니까 여자들 이러잖아요. 밥 먹고 아까 얘기한 대로 커피 먹고 케이크 먹었는데 또 그 다음 밥을 또 먹어.
걸어가는데 또 배가 꺼지잖아요.
아, 진짜 대단한 것 같아요.
또 아이스크림 오다가다 하나씩 먹고, 와플 있으면 와플
맞아요.
그리고 와플도 먹고.
먹고, 예.
빙수 막 이런 거.
빙수 먹고.
아,
그다음에 왜냐면 단 거 먹고 그다음에 약간 칼칼하거나 아니면 매콤한 거 먹고 싶거든요. 그래서 떡볶이 먹으러 가고 뭐.
아, 대단해요, 진짜.
다른 거 예.
또 그리고 신 거 먹고 짠 거 먹고.
음, 그렇지.
다시 또. 혀 실험하니?
들큰한 거 먹고.
<laughs>
그것만 좀.
응?
예. 이경원 씨.
네, 저도요, 해장국 뼈에 있는 그 고기 다 발라서 밥 비벼 먹는데 꿀맛!
이겁니다. 이렇게 먹어야지 맛.
아, 이거는 그런 분들이 있더라고요. 뼈해장국집 가면 그거를 하나하나 이렇게 젓가락으로 발라내고 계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.
예, 예. 그거를, 어, 이제 국물에 촉촉하게 적셔요.
그 다음에 거기다 밥 말고 이렇게 드시는 분들.
그럼요.
네.
어, 먹어, 먹어야지 이게 진짜 맛이거든요. 예.
근데 저는 그런 분들하고 가면